안녕하세요. 여행 크리에이터 함박입니다. 이번 영상은 충북 음성의 품바축제인데요. 축제의 유래와 다양한 볼거리, 먹거리, 그리고 즐길거리를 소개하겠습니다. 품바축제가 궁금하신 분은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음성 품바축제는 거지의 성자라 불리우는 고 최기동 할아버지가 근간이 되어 시작되었는데요. 최기동 할아버지는 장애가 있는 몸으로 구걸해서 자신보다 더 몸이 불편한 사람들에게 먹을 것을 나눠줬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음성 품바축제는 사랑과 나눔을 실천하는 정신문화축제입니다. 품바축제는 9월 21일부터 25일까지 5일간 진행되었는데요. 5일간의 프로그램이 모두 달라서 5일 내내 다양한 내용을 즐길 수 있었습니다. 야외음악당에서는 뮤지컬과 넘버벌 공연, 관객이 함께하는 공연이 펼쳐졌는데요. 저는 그곳에서 뮤지컬 공연과 신명나는 북과 장구의 공연을 봤습니다. 공연이 끝나고 주변의 향토 음식점과 풍물시장, 그리고 버스킹 공연을 봤는데요. 향토 음식점의 먹거리에서는 인삼튀김이 이색적이었으며 튀김의 바삭한 맛과 인삼향이 어우러져서 독특한 느낌이었습니다. 그리고 버스킹 공연은 정말 활기 넘쳤는데요. 즐겁게 춤을 추는 버스킹 공연은 많은 관객에게 큰 재미와 흥겨움을 선사했습니다. 풍물시장에는 생필품과 먹거리 등이 많았고 생강절편, 돼지 감자튀김, 통돼지 구이가 기억에 남네요. 설성공원 안에는 반려식물도 전시되어 있었지만 아쉽게도 휠체어 접근이 안 되어 볼 수가 없었습니다. 품바축제에서 가장 눈에 띈 공간이 보였는데요. 그곳은 바로 이동식 장애인 화장실이었습니다. 여행할 때 화장실 때문에 어려움이 많았었는데요. 품바축제에서는 장애인 화장실이 있어서 마음이 편했습니다. 역시 최기동 할아버지의 마음이 느껴지는 축제였습니다. 오늘이 축제의 마지막 날이라서 그런지 발 디딜 틈이 없을 정도로 축제를 즐기려는 사람들이 정말 많았는데요. 사람들이 많이 몰리는 공연에는 안전요원이 배치되어 관람객 모두 안전하게 참여할 수 있었습니다. 남매둥이도 먹거리를 맛보며 축제를 제대로 즐기고 있네요.
많은 많은 축제를 다녀봤는데 약간 또 흔한 약간 축제일 거라 생각했는데 약간 좀 뭔가 다른 느낌이 좀 많아가지고 신기하고 재밌었어요. 제일 기억에 많이 남았던 거는 그 품바 그 뮤지컬인가? 그게 약간 좀 기억에 제일 많이 남았어요. 두 번째로 기억에 남는 건 놀이기구? 놀이기구가 있는 게 좀 신기했어요. 1년에 한 번밖에 없는 이 품바 축제 약간 가족이랑 오면 좀 재밌게 좋은 추억 남길 수 있을 것 같아요.
1년에 이렇게 한 번 있는 품바 축제를 가본다는 건 굉장히 뜻깊은 시간일 것 같고요. 여러분들 한 번쯤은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